야, 벌이 공격할 때 <coughs> 때려야 되네.
어, 맞아.
음, 날아다니면 못 때리네. 야, 너 왜 숨어있냐 거기? 도끼 새끼.
사과. 아, 어떻게 할 수가 없구나. 뭐 먹으면 아이템 피가 차는 게 있나 봤는데.
없어?
음.
힐마법 가지고 해야 되나 본데?
힐 마법이 없다며.
음.
여기 뭐 있다.
돈.
뭔데? 아, 돈.
돈인 것 같은데?
음. 아, 왼쪽 아래 휘- 습득하는 물건이 나오네.
뭐야?
이벤트다.
거기 뭉쳐 꼬맹이들. 프레디, 테디? 존나 어디서 많이 본 복북인데?
넌 뭐, 넌 뭐 지나간다.
사과 백.
사과 백만 개?
오, 개, 오, 개멋있어.
아니, 일 벌려놓고서 나 피 없는데?
오씨.
뭐요? 뭐요?
건방진 똥덩어리들이 <laughs> 감히 대마법사를. <laughs>
미쳤네.
나만 믿으라고.
일 아무것도 안 했는데 게임 끝났네.
뭐야, 얘 또? 개멋있는데? 두목?
뭐야, 여자, 여잔가?
여자네? 빌리야. 야, 보스전이다.
오, 뭐야, 강해 보이는데?
조심하.
오, 보스다, 보스. 빠이. 아니. 오,
야야야야야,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오, <laughs> 어떻게 피했어?
방금 핑.
어, 아, 안 돼.
아,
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아, 씨발.
<laughs> 어, 죽는다, 죽는다.
<laughs> 오케이, 할만해. 아, 어디가, 어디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병신아, 어디가?
와, 미쳤네.
야, 야, 일로 와 있어. 가운데 있어, 너 가운데 있어.
아니야, 가운데 있으라고. 가운데가,
가운데, 가운데, 여기 가운데. 가운데 있어야 내가 살리, 살리기 편해.
오케이.
약으로 끌 테니까. 있어, 지금다.
못 살릴 것 같은데. 이거 못 살려, 이거. 살리네.
아! 야, 맞지마, 맞지. 아. 오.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아.
좀, 어?
<laughs> 아, 씨발.
아, 이거 타이밍 재기 개어렵다. 이거 안 되지. 가, 너무 가까이 있다. 아, 이게 한 손검이 이게 불편하네.
씨발. 새끼야. 지금다. 제발. 아니, 씨, <laughs> 미친 새끼야.
와. 한 방 맞고 바로 갔네. 오케이, 이제 감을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laughs> 오.
이게 다?
오, 좀 멋졌다, 방금.
와, 아니, 나 내 스킬이 아직 뭔지 잘 몰라가지고.
이럴 수가. 야, 보스 좀 센데?
그러게. 탕머놈들.
오케이. 야, 이거 세이브 되는지 한번 체크해보자. 잠깐만. 저장.
그래, 좋은, 좋은 생각이야. 오, 어? 뭔데?
꺼졌냐?
어.
씨발. 아, 아, 얘 그냥 실시간 저장인가 보다. 초대해줄게.
자, 들어왔어.
어, 왔구나. 여기 어디야? 아!
아!
빽빽빽빽빽빽. <laughs>
아니, 나 칼 뭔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난 있는데? 어, 난 다른 거 다 그대로 있어.
그치, 이거, 이거, 이거 어.
야, 이거 저기 뭐냐, 제작이 있어.
음.
그래서 뭘 트랙이라고 클릭하면 트랙이라고 뭐 장비 찾는 게 있다. 나 이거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어딨어? 아, 이걸 말하는 레시피를 말하는 건가?
어, 레시피, 레시피. 이거 아이템 있으면 바로 만들 수 있나 본데? 딱히 대장장이가 안 돼도?
한 그러네. 어? 한손무기 이거 만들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응?
아, 벌, 아, 이게 벌, 벌이랑 꿀. 그러니까 벌을 잡아서 꿀이랑 벌침을 모으면
어, 먹으러 가자. 그거부터 만들자.
한손, 음, 한손무기를 뭐를 만들 수가 있네.
음, 일단 너템부터 만들어야겠다. 나는 뭐 알 수 없는 재료가 필요해. 아, 저기 뭐 있는데?
그치, 너도 봤지.
오.
여기, 여기 뭐가 이렇게 건너가는 게 있네.
씨발. 수영 스킬도 있어야 되나? 너호.
잠깐만, 나 이거 스킬 순서만 좀 바꿀게.
오케이, 천천히 해. 내가 다 죽여버릴 테니까.
내가, 어, 이건 에이투고, 얘는
파이어볼!
S, 이거는 E에,
음, 꿀. 벌침?
나 무슨 스킬이 안 들어있는 거야?
야, 뭐해?
아니, 나 스킬을, <laughs> 스킬을 모르겠네.
아, 구르기만 있었어도 다 죽었는데, 진짜.
아니, 잠깐만. 피어싱 대시 자싱, 섀도우. 아, 이게 없지.
오.
야, 나 꿀 너한테 줄 수 있어.
뭐야, 뭐 하는 거야? 맛있게 먹었습니다.
벌침도 줄 수 있는지 볼게. 먹었어?
그럴걸?
오케이.
야, 이거 저 초록색을 다 꼭 먹어야지 엠피가 차는 거잖아.
아닌 것 같은데. 엠피야 그거?
아, 저 경험치.
아니야 아니야. 딱 죽였을 때 경험치 올라. 나 파란 색깔 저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오호. 내꺼?
<laughs>
아, 이 토끼 상태로 meteor 쓰는 거 이거 맞아?
와, 미쳤네 너.
카운터. 카운터. <laughs> 봤음? 가자.
음.
<laughs> 아까 어디서 죽었지? 아, 껐지. 설마 보스전 다시 하냐?
아니지.
아니겠지. 오케이.
다 베어 이거.
어, 뭐야. 아저씨 무슨 일이에요?
어, 뭐야 이거?
오, 뭐야, 뭐야. 어, 이거 아저씨 빡쳤어. 개빡쳤는데?
이 아저씨 뭐 그러게 고쳐주는 것도 퀘스트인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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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숨어있어? 법사가 꼭 필요하네. 너 진짜 잘 싸운다.
그건 아닌 것 같아.
너, 아니, 잠깐만. 야, 아이템, 아이템 숨겨진 거 먼저 보자. 벌침 모아야 되는데?
아, 깜짝아.
오, 무빙. 오른쪽에 뭐가 있지? 아, 아이템 있다, 아이템. 이거 어떻게 들어가?
이거 쓸 수 있나 이렇게?
일단 마을부터 가야 되나?
딜 존나 센데? 어이씨, 뭐야. Fireball, fireball, fireball. 야, 나 원기억이 또 쌓인 것 같은데 가도 되냐?
어, 가. 와, 나 죽네. 죽으면 너 옆에 있을게. 우리 근데 안전한 장소를 찾아서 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어떡하지? 어, 이거 버려. 아, 약간 빨리 갔다 올게.
어.
뭐야?
뭐야. 너 왜 죽어있냐?
무슨 일이야? <laughs>
너 언제 죽었냐?
야!
어?
뭐, 뭔 일이야?
죽은 거지 뭐.
가자. 죽으면 이 경험치도 날아가나?
그건 모르겠네. 야, 이게 다 몬스터야. 저 꽃, 꽃, 꽃자가. 이거 몬스터야, 이거.
가자. 여기가 바로 도시인가? 개 가깝네? 안녕 친구들, 제 시간을 하네. 누군데?
그 동네 친구라는 걔 아니야?
뭐야 저 등신은. 동네, 동네 북? 오. 퀘스트 클리어 된 경험치 줬어. 오. 야, 일단은 마을에 왔으면은 국룰 아니냐?
뭐야, 너 뭔가 바뀌었다. 뭐가?
상점 가야지.
상점이 어디 있는데?
몰라. 여기 뭐야? 아, 그니까.
음, 대쉬 기능 같은 거 없나?
구르기 같은.
다 막혀있어, 지금.
아, 그런가? 라이브러리. 공사 중. 저기 아레나밖에 못 들어가네? 아니, 빨리 오라고.
띵.
이 시험 보러 왔다 그랬거든?
응, 맞아. 우리 시험 보러 왔어. 정신이상자가 등장했다. 와, 평민 주제에.
개나. 와, 말하는 꼬라지 뭐라? 음. 수집가가 되기 위해서는 시험 과제들을 모두 통과해야 됩니다. 아, 오른쪽으로 가래. <laughs> 어, 개불쌍해, 에드워드.
왜? <laughs>
뭐야? 야, 야, 이리 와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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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얻- 얻는다, 이거. 어?
뭐야?
빨리 바꿔 껴.
개, 개꿀이잖아.
어, 나 스킬도, 스킬도 얻, 얻었네.
오! 어, 심지어 이거 양, 이거 한손무기인데 방패까지 되네?
종자의 검. 맞아, 나도 방패 들어.
야, 이 평캔 된다, 평캔.
이거야?
어, 가자.
아, 나 잠깐만.
안녕, 꼬마야. 네가 첫 번째란다. 가도 돼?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알았어, 알았어.
제너럴
이렇게 하는 건가?
유틸리티로.
어? 야, 이거 봐.
아, 탱커도 있네. 뭐? 뭐야, 씨발. <laughs> 뭔데, 이거. 어, 어떻게 해서.
슬라임 모자 썼다.
어디 있었어? 나도 줘.
저거 거기 있어. 그 저기 두 번째 칸 장비 들어가면 스타일 있지?
아이템이 있었어? 음.
스타일로 가서 hat, hat 가봐, hat.
오케이, 오케이, 가볼게.
키를 좀 찍어볼게.
오호.
뭐야, 이거, 이거는 무슨 포인트지?
파란 색깔 있는 거야? 이 노란 색깔은 어디다 쓰는 거지?
그치? 어, 나도 그거 물어보려고 그랬어.
오. 뭐 어딘가 있겠지?
코스트, 유틸리티. 야, 이게 그 스킬에
어.
유틸리티는 뭐지?
유틸리티는 저거.
그 검, 양손 검상 건가?
그냥 저거 같아. 궁극기.
음, 뭘 찍어야 되는지 몰라. 노란색은 뭔지 모르겠네.
와, 나 이 게임 너무 좋은 게, 이 갓게임인 게, 무게 제한이 없어.
맞아, 그 가방이 무게 제한 없다 그랬잖아.
그래?
어,
어.
갈까?
잠깐만. 나 그 모자 좀 쓰고.
벌침 열다섯 개랑 꿀 네 개만 있으면 그 무기를 만들 수 있...
나 없는데? 야, 니만 먹었나봐.
그러게, 줄까?
아씨, 아니야.
이거 슬라임이 드랍하네.
아니야, 나 머리카락. 가자. 수집가 시험인데 무슨 콜로세움에서 싸우게?
아니, 처음에 사냥 그걸 본다 그랬잖아.
아, 그래? 뭐 그런 걸 잘하는구나. 낚시 테스트?
낚시 기술.
아, 튜토리얼인가 보다.
어떡하라고. 낚시 어떻게 하는데? 아니, 낚시, 어-
앞에서 Z키 누르니까 되는데?
아, 이렇게?
어. 뭐, 개 쉬워. 개 쉬운데?
넌 물고기를 안 주는데?
야, 가, 한 다음에 기- 느낌표 뜰 때 Z 누르면 돼.
오케이.
뭐야, 이게 끝이야?
어. 어, 이렇게 쉬워.
잔챙이.
근데 이거 둘이서 <laughs> 되는 거야?
나 한,
시험인데?
나 한 마리 잡았어. 와, 뭐야.
와, <laughs> 목소리 씨발.
호호호호호.
오호호.
두 번째 시험을 통과하기. 아, 너가 말 걸어야지 되는구나.
아, 그래? 너 뭐라 해? 뭐라 떠?
너가 말을 걸어야지, 얘기를 해야지 됩니다. 그래.
그래? 퍼즐이다. 아, 네가 그거 해.
음.
너무 쉬운데?
뿅. 이거 안 밀리는데. 아, 그걸 먼저 밀어야 돼.
아, 그럼 너가 밀어 그거.
이걸 먼저 치워야 돼.
어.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어, 왜?
다시 해야 돼. 다시, 다시 좀만 더. 됐어.
아, 얘도 위로 빼야 되는구나.
어. 다시.
<laughs>
<laughs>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얘, 얘 더 넣어. 저걸 더 넣어.
어, 더 넣고. <laughs> 여기서 내가 대기.
아, 뭐해.
아, 이렇게 해야지.
<laughs>
아, 이거 똑, 똑같구나. 그럼 내가 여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받고, 받고. 와, 합 좋았다잉.
이거 봐. <laughs>
<laughs>
개웃기네.
둘이서 반대로 미는 거 개웃기네. 이 싸움 미친 새끼 이긴 거 맞긴 해?
아, 시간 빨리 하면은 더 빨리 준다니까, 점수를.
그래?
우리야 뭐 통과만 하면 되는 거지 뭐.
그럼. 내가 봤을 때 사기캐야, 사기캐.
전투 실험.
전투? 야. 야, 메테오 준비하고 있다. 어디야? 나와. 아, 뭐야.
와, 슬라임.
<laughs> 슬라임.
커염루.
아, 너가, 너가 정리해?
이렇게 하면?
오, 개멋있다. 뭐 하나 더 있네?
먹어, 먹어, 먹어. 토깽이 나오네.
토끼를 내가 정리할게. 어, 마나 없다. 인페르노!
무빙.
오야.
오씨. 센데? 너 개세다.
그래? 와, 벌 나오네.
<clears throat>
어, 에스피가 부족해. 아이고, 맞다. 방패가 있지.
너 방패 있었지, 맞다.
기가 슬라임? 보스다, 보스. 겁나 커지겠지, 갑자기?
그러겠지?
클리셰. 가방 겁나 마음에 안 드네.
그러니까 생긴 거부터 존나
오야.
효과가 왜 이렇게 큼?
그러니까 효과만큼네. 일단 이거 먹어. <laughs>
<laughs> 오. 오.
뭐, 뭐, 나 쏜다. 아, 슬라임을 쏘는구나. 아니?
어? 어, 얘 좀 빡센데?
아니? 아, 이거 슬라임이 느려지네. 이거 밟으면.
응, 느려져.
뭔데 저거?
뭐야 저거? 이게 무슨 슬라임이야?
뭔데 저거? <laughs>
<laughs> 잠깐만. 아니 빨리 오세요. 잠깐만. <laughs> 잠깐만.
빡센데?
됐어. 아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 아니, 진액이
야, 네가 보스를 감당을 할래?
어떻게, 어떻게 감당하니 이걸.
아니야, 네가 네가 잡목을 감당해라. 내가 보스를 내가 처리할게.
아니, 봤어 방금?
아니? 어?
겁나 망치질하는.
야야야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 방패.
뭐야? <laughs> 이 새끼 방패로 나왔어. 극혐이다.
오.
아니 저거 아까 패링 하려고 그랬는데 패링이 안 돼 저거. 걔 미친 캐릭터야.
저걸 패링하겠다고? <laughs> 뭐, 마영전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이상하네. 왜 안 되지?
거의 다 잡았거든? 아, 근데 이 바닥 좀 빨리 사라졌으면 좋겠는데?
바닥 안 사라져 이거.
아니, 조금씩 사라지긴 해. 와, 이 점프해서 피하네, 저거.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나 이게 맡겨.
나 오, 뭐야 그거? 방금 그 신속 이동 뭐냐? 나 너 피가 안 보이니까 너 상황을 알 수가 없네.
훗!
한 방 더.
으자!
아니 저게 오, 개쩌네.
Fireball! 놀라운 실력이지.
뭔데?
진보스야?
어, 뭐 얻었다. 어.
오.
아, 이런 게 있구나.
오십 년 만에 처음이라고?
우리 리얼 쌉 재능충이네.
오케이. 주인공 이 정도 돼야지. 왜 네 손은 안 들어지냐?
나는 존나 쩔이야. 슈.
<laughs> 웃기네.
완식이가 주인공이라고.
완식이. <laughs> 완새끼. 음. 뭔지 뭐 할지 모르겠으면 퀸튼한테 물어보래. 우리가 일이라는데?
그러니까.